혁신공유대학 사업은 교육부가 주관하는 한국판 뉴딜 사업이 되겠는데요. 정식 명칭은 디지털 신기술 혁신 공유대학 사업이고요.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도래하면서 디지털을 기반으로 한 신기술 산업이 급성장하여서 우리 정부가 바이오 헬스 분야를 비롯해서 빅데이터, 시스템 반도체, 미래 자동차 등 여덟 개 신기술 분야를 선정하였고, 우리 단국대학교는 바이오 헬스 분야의 컨소시엄 주관대학으로 선정되었고요. 우리와 함께 대전대, 동의대, 상명대, 우송대, 원광보건대, 홍익대 등 여섯 개 대학이 참여할 예정입니다. 네, 바이오 산업은 전 세계적으로 급성장하고 있고요. 어, 미래 핵심 산업으로 자리매김한다는 데는 모두가 인지하고 계실 겁니다. 통계적으로도 이천십팔 년도 기준으로 바이오 산업의 총 규모가 십이조 원을 넘어서고 있고, 더 중요한 것은 매년 육 점 육 퍼센트 꾸준히 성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환자 맞춤형 신약 개발과 인공지능을 활용한 개인 맞춤형 헬스케어 서비스 등 바이오와 아이티가 융합하는 것이 현재 트렌드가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다국적 아이티 기업들이 바이오 산업에 앞다투어 진입하고 있는데요. 안타까운 점은 이처럼 전 세계적으로 바이오, 아이티 인재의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데 반해서 그 인력의 공급이 턱없이 부족한 현실입니다. 이에 따라서 우리 바이오 헬스 컨소시엄은 국고 지원을 받아서 향후 육 년간 이만 오천 명의 융합 인재를 육성, 사회에 배출함으로써 이러한 인력 수급의 미스매치를 해결하고 더 나아가 국가의 글로벌 경쟁력을 강화하는 데 일익을 담당하고자 합니다.
파이브 디 교육과정이라고 해서 어, Denovation, 디자인, device, 데이터, 그리고 digital living lab, 이 다섯 개의 파이브 디를 가지고 교육과정을 편성을 했습니다. 그 중에 Denovation이라는 것은 다양한 학과의 학생들이 바이오 헬스 부분에 대한 이해를 다지기 위해서 기초적인 과목들을 만들었고요. 디자인과 디바이스와 데이터는 쓰리디라든지 브이알이라든지 이런 여러 사 차 산업혁명으로 나오는 기술들을 교과목 안에 적용을 해서 쓰리디로 인공장기를 만든다든지 어떤 치과 치료하는 제품을 만든다든지 이렇게 도움이 되는 과목들로 초급, 중급, 고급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디바이스는 최근에 웨어러블 디바이스를 통해서 건강을 측정한다든지 여러 가지 장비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쪽에 대한 시장 수요도 커지고 있고요. 건강관리할 수 있는 제품을 개발한다든지 또 적용해서 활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개발하는 그런 교육과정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데이터는 저희가 데이터베이스라고 할 수 있는데 새로운 의약품을 개발하기 위해서도 그렇고 특히 팬데믹 때 어, 감염 관리를 위해서도 빅데이터가 사용된다든지, 그 외에도 의료진들이 진료에 도움을 줄 수 있도록 하는 요구되는 과목들을 하나하나 만들어 가지고 저희들이 교과 과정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에 디지털 리빙 랩에서는 어, 실제 그 해결해야 될 문제점들을 실제 학생들하고 산업체에 계신 전문가들하고 교수님들하고 같이 협업을 해서 degree를 딴 다음에 산업체에 바로 취업해서 일을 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또 추가적으로 산업체의 수요에 따라서 새로운 과목들을 더 추가적으로 개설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우리나라에서 보안 인증에 관계되는 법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전통적인 의학이나 보건학 과목에서는 가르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쪽 부분에 전문가분을 초빙을 해서 병원에서의 의료 정보가 어떻게 보안을 하고 어떤 절차를 거쳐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한 교과 과정도 저희가 새롭게 만들었습니다. 아마 이런 과목은 저희 디지털 헬스케어 혁신 공유대학에서만 들을 수 있는 아주 고유한 과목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사 차 산업혁명으로서 새롭게 만들어지는 바이오 헬스 부분에 대한 교육 수요에 맞추어서 실제 산업계에서 전문가로서 활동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돕고 있습니다. 혁신공유대학에 있는 여러 교과 과정과 수업들을 원활하게 듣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학사 유연화 제도를 저희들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하고 있는 그 전공 과목들을 포기하지 않고 추가적으로 저희 바이오헬스 부분에 대한 교과 과목을 들을 수 있도록 저희가 금요일을 공유데이라 이렇게 만들어서 참여하는 대학 여섯 개 대학과 저희 단국대학이 이 금요일이 혁신 공유대학으로 이렇게 몰아서 학생들이 수업을 좀 편하게 듣게 그 학사 유연화 제도를 적극적으로 좀 활용할 생각이고요. 또 그와 더불어 학생들이 추가적으로 삼 학점을 맥시멈 육 학점까지 진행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교과 과정을 만들었습니다. 예를 들자면 이천이십일 학년도 이 학기 때에 제가 수업을 한 십팔 학점을 들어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삼 학점짜리 한 과목을 저소양 과목 디노베이션 중에 한 과목을 들었다. 그러면은 겨울 방학 때 계절학기로 또 한 과목을 들을 수 있죠. 그리고 이천이십이 학년도에 일 학기 때 또 추가적으로 한 과목을 들었어요. 그럼 여름 학기에 이천이십이 학년 여름에 계절학기 하나를 더 들으면 총 네 과목을 들을 수 있죠. 네 과목을 들으면 micro degree를 받을 수 있답니다. 백십사 개의 과목들을 저희들이 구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백십사 개의 과목들 하나하나가 어떤 과목이고 무엇을 가리키는 과목들인지에 대한 소개들을 하는 영상들을 아주 개론식으로 이십오 분짜리 동영상으로 세팅을 해 두었습니다. 어떻게 다 듣습니까, 교수님? 이렇게 질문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떻게 하냐면 이십오 분짜리를 내년쯤 되면은 선택한 과목들을 중심으로 해서 A라는 학생이 있으면 이 학생이 다 들은 것을 교육 에이아이 시스템을 통해서 딱 분석을 해보면 마이크로 러닝의 수업을 들은 것을 가지고서 이 학생들한테 교과 과정을 추천할 수 있습니다. 아, 학생은 이런 데 관심이 많은 걸 보니까 아, 디자인 쪽을 한번 해보십시오라고 저희가 추천할 수도 있고, 아, 디바이스 쪽이 굉장히 익숙하다 그러면은 디바이스 쪽에 아, 교과 과정을 추천합니다. 세분화해서 추천을 하더라도 그 가운데 어떤 과목들을 더 들으면 될지 맞춤형으로 저희들이 여러분들한테 안내를 할 때 이 microlearning이 강력한 역할을 해주리라 생각합니다. 아무 부담 없이 어떤 과도 괜찮으니까 바이오 헬스 부분에 관심 있다 하시는 그런 학생들은 무조건 microlearning 수업, 그 수업을 선택해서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인 공유대학의 철학이 계속 수요자 중심의 교육과정을 개발하고 만들어간다, 그런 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학생들과 산업체에서 요구하는 부분을 최대한 받아들여서 저희가 계속 수정 보완하면서 업그레이드를 시켜나갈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바이오헬스 컨소시엄이 개발하는 교과 과정과 교과목에는 일곱 개 참여 대학의 스타급 교강사 구십 명이 참여하게 될 것이고요. 이와 더불어 정부 부처, 국책, 민간 연구기관, 학회와 협회 등 실무자와 전문가들로 구성된 개발진들이 참여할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서 우리 컨소시엄은 한국전자기술개발원 그리고 보건복지인력개발원 등 굴지의 우리 국내외의 바이오 헬스 분야의 기관과 엠오유를 체결해서 교육 분야뿐만 아니라 인턴, 현장 실습 그리고 취업까지 연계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이와 더불어서 우리가 개발한 모든 교과 과정과 교과목 그리고 교육의 성과물들은 클라우드 기반의 엘엠에스를 통해서 전 국민과 공유하고자 합니다.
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당연합니다. 학생들은 수강 신청을 한 대학에 가서 직접 수강을 할 수 있고요. 직접 그 대학에 가지 않아도 원소속 대학에서 원하는 강의를 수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럴 수 있도록 저희들은 에이알, 브이알, 그리고 홀로그램 기반의 telepresence 등을 중축을 하여서 증강형 교육 방법을 도입할 예정입니다. 특히 우리 바이오헬스 혁신 공유대학 수강생들에게는 에이아이 기반의 학습 코칭, 저희들은 일명 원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원이를 제공을 해서 교육, 학사, 그런 통합 공유 플랫폼을 통해서 공유대학에서 수강한 모든 교과목에 대한 피드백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실제 저희 대학 졸업생 중에 프랑스학과를 졸업해서 프랑스계의 의료기기 회사에 취업한 학생이 있었다고 합니다. 취업은 했는데 이왕이면 우리 의학 용어라든지 의료 분야에 있는 여러 가지들에 대한 이해를 좀 갖추면 좋겠다. 그래서 사전에 취업해 와서 입사 초기에 이런 공부들을 좀 해왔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그 학생이 학교에 와서 그런 아쉬움을 지도교수님한테 이야기한 것을 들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저희 바이오헬스 부분의 디자인이라든지 디바이스, 데이터베이스와 함께 그 프랑스어를 배웠다면 훨씬 더 경쟁력 있게 사회에 진출할 수 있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경영학과라든지 소프트웨어 융합학과에 있는 학생들이라도 경영을 할 때 바이오헬스 산업체에 가서 경영을 한다든지, 또 의료기기 회사나 장비 회사에 취업을 하더라도 이런 의료 부분을 특성화시켜서 연구 개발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다면 훨씬 더 경쟁력을 가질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비전공 학생들이 나가서 취업하고 경쟁력을 가질 수 있겠다면 큰 도움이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혁신공유대학의 성공은 바로 학생들의 적극적인 참여에 있겠습니다. 따라서 저희 컨소시엄뿐만 아니라 혁신공유대학의 모든 컨소시엄은 학생들에게 제한된 범위지만 가능한 한 큰 폭의 혜택을 주고자 합니다. 우리 컨소시엄의 경우는 참여하는 모든 학생들에게 원소속 대학의 성적 장학금을 지원할 때 가산점을 주고자 하고요. 초급 과정을 이수했을 때는 micro degree, 그리고 중급 고급 과정에서는 부전공 또는 복수전공의 학위를 수여하고 졸업장에 기록할 예정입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 고급 리빙 랩 경진대회에서 우승하는 학생들의 경우는 해외의 바이오 산업체에 인턴 기회를 주게 될 것이고요. 원소속 대학의 국제협력 프로그램에 가산점을 주어서 선정의 가능성을 높이고자 합니다. 이처럼 교과 과정뿐만 아니라 비교과 과정의 활동에서도 많은 혜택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공유대학 웹페이지 내 링크를 통해서 사전 수강 계획을 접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참여하는 학생들에게 다양한 이벤트와 굿즈 제공 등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본 수강 신청 기간은 사전 접수에 참여한 학생들을 대상으로 향후 구월 진행할 예정입니다.
저희 단국대 학생이 누구든지 전공과 상관없이 신청해서 들을 수 있고요. 혹시 주저하지 마시고 한번 들어보시고 이 분야가 나에게 도움이 되겠다 하시면 교과 과정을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